비누님 마스크 쓰세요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예, 마스크 쓰고 해야겠네. 이게 어느 때인데 지금 마스크 안 쓰고 방송하냐고. 아유, 죄송해요. 아, 마스크 쓰고 할게. 마스크 쓰고 할게. 코로나인데 마스크 안 쓰냐고. 부트캠프 와라. 부트캠프, 부트캠프, 부트캠프. 얘들아, 부트캠프 와라. 부트캠프. 자, 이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<laughs> 부트캠프 안 갔지롱. 미안해. 나이스 샷. 뭐야, 사이가 왜 이거 안 돼 있어? 스킨 왜 안 돼 있어? 어, 일부러 사이가로 쏜 건데. 그래서 여기서 죽으신 분 쌀이암 사람 가방에 있었는데. 아, 뭐야? 아, 깜짝이야. 어, 야, 나, 나 너무 깜짝 놀랐어. 아, 아, 여기 사람 있는 줄 몰랐어. 아, 너무 깜짝 놀랐네. 아, 어, 깜짝이야. 어, 어, 나 이렇게, 아, 야, 이거 언제부터 있었냐, 여기. 어, 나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. 아, 아, 이것 봐요. 이게 내가 못 이겨, 이제는. 지나갈 때까지 기다리자 하는 마음으로 저렇게 있으면은 내가 방법이 없어. 뭐, 어떡해. 아, 그러네. 이제는 얘가 악질적으로 나 잡으려고 존버 타다가 나를 쐈는지 안 쐈는지 그걸 알 수 있잖아, 데스 캠으로. 그런 친구들 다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비누 빼고 구십구 명이 그러는데 그럼 구십구 명 다 강퇴 시킬 거예요? 강퇴. 다 강퇴. 형은 오빠라고 하는 거 좋아해? 아니요, 저 그냥 형이라고 하는 게 좋아요. 저 오빠는 부담스러워요. 그리고 저는 동생이 여동생이기 때문에 오빠라는 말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여동생 갖고 있는 남자들은 어, 예, 이해해 안 해. 우리 우리 오빠들은 이해할 거야. 비누님, 그러면 예쁜 여자가 오빠라고 하면, 아, 왜 이렇게 곤란한 질문을 하고 그러세요, 여러분? 아, 뭐, 잠깐만. 다 따라오는 거 아님 이거? 아, 야, 큰일 났다. 아, 나, 나 아무 생각 없이 이거 그냥 켜놨네. 아, 이런. 와, 맞췄는데. 맞췄지, 맞추긴 맞췄지, 맞췄지. 체력 떨어졌지. 꽤 버틴 걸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축하드립니다. 아, 나, 아, 왜 내가 왜 이거를 왜 켜놓고 했지? 다 막 나 우르르 나한테 몰려오니까. 비누 더럽게 못하네. 네가 와서 해봐 임마. 야, 빨리 들어와 너. 빨리 들어와. 야, 일로 와봐. 야, <laughs> 못 맞췄어. 내려와서 정정당당하게 싸우자. 오케이, 한 명 잡았고 한 명 죽으니까 못 내려오죠? 아, 이거 일단 도망갈게요. 저는 일단은 이것을 벗어나야 되기 때문에. 못 맞췄지롱. 오프라인 이벤트를 준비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한 백 명을 모셔두고 어린 친구들이면 부모님이랑 같이 해가지고 그 자리에서 배그로 이제 시참을 좀 해가지고 선물을 드리는 약간 오프라인 행사를 진행을 하려고 하기는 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약간 좀 무산이 됐어요. 여기 야, 총이 왜 이러냐 이거. 아, 순간 순간 약간 에임이 약간 진짜, 아, 약간 에임이 문제가 아니라 약간 약간 이상했어. 아무튼 형 왜 테드 형이랑 안 해? 테드 형 바빠가지고 못하지 뭐. 테드 형 요즘 바빠요. 크리에이터 활동하면서 지금 테드 형이 제일 바쁜 시기라서 지금 테드 형이 시간을 내고 싶어도 진짜 못 내줘요.
오, 친구들아 사랑행. 아이고 친구들아 사랑한대. 비누 형은 유튜브 각 잡으려고 못하는 척 하는 거지 잘해요. 어, 정확히 알고 계시네. 맞습니다. 저는 유튜브 각을 만들기 위해서 못하는 거예요. 아니 못하는 척 하는 거예요. 야, 어떻게 저 위에 있냐? 오케이. 어우, 헤드 맞추려고 그랬는데 바로 싹 피해가지고. 비누 형 카트 생방은 왜 안 해요? 카트 생방? 카트 생방 하면은 볼 거야 님들? 그리고 나는 너무 못해. 진짜 나는 카트라이더 너무 못해서 안 돼. 분명 이거 해봐야 욕먹고 욕먹 욕밖에 더 먹겠어? 아, 비누님 더럽게 못하네 이러면서 어, 현질 백만 원인데 실력 상태는 이러, 이러겠지. 그 원래 비누잖아 그게. 근데 이질감 안 느끼겠는데? 어, 그러면 생방송 해야 되나? 시참 한번 가야 되는 건가? 한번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한번 카트라이더 한번 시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한 판이 배그처럼 길지가 않기 때문에 로테이션이 빨라. 한 판 한 판 할 때마다 이 분 내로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마 많은 분들이 참가하실 수 있지 않을까. 그래 알았어 알았어. 나 여기 있는 거 너 아는구나. 그랬구나. 그래 알았어 알았어. 저기 국뽕 밑으로 알려주네. 대한민국 화이팅이다. 그래 너희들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다. 내 생... 아싸! 잡았다! 잡았다! 애답! 애답 미쳤고. 오케이 나이스. 아 근데 애답을 쓸 일이 없어. 잠깐만, 맵이 지금 거의 다 줄어들어가지고 애답을 쓸 일이 없잖아. 와, 팔 배 있어 얘는. 와, 애답에 팔 배 장착 가능한데 쓸 데가 없잖아 지금. 우, 우, 어디야? 진짜 이게 애답이 필요가 없어. 지금 이 위치면 뭐 자기장 거의 다 줄어드는데 지금 여기서 애답 들고 있으면은 그래 포기하자. 깔끔하게 포기하자. 오늘 오늘 애답은 아닌 것 같아. 버려 버려. 어, 국뽕 밑으로 지렸구연. 다, 다 버려. 어이, 어이, 뚝배기가 토끼니까 토끼자. 나 그러고 보니 flare gun 있는데? 아, flare gun 또 있다. <laughs> 어떡해. Flare gun 두 개 있다. 어떡해. <laughs> 이거 어떡해. Flare gun. Flare gun이 두 개나 있는데 이거 쓰지도 못하고 죽어버리면 너무 아쉽잖아. 이거 어떡해. 아, flare gun. 아, 니마 그 flare gun이 여기서 왜 나와? 왜 이, 이 시점에 지금 나오는 거야? 에라이 모르겠다.
잠시 후.
비알디엠 딱 나오자마자 바로 사. 오, 야야야야야야야. 나 어떡하지? 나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아야, 아파. 아파.
오오오오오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. 아, 못 잡은 줄 알았는데 잡았어. 야, 비알디엠 어디 갔어? 내 비알디엠 내 비알디엠 어디 갔어? 내 보급이랑 비알디엠 어디 가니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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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체하면 죽어. 나 대체하면 죽어. 대체하면 죽는 거야. 대체하면 다른 애한테 죽어. 분명히 대체하고 있는 애한테는 안 죽겠지만은 다른 애한테 죽어. 어, 비알디엠 딱 좋아. 위치 딱 좋아. 좋아. 일단은 구, 구, 붕대 붕대 구상. 아니 구상 아니다.
이현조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진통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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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곱 명 남았어. 야, 이거 잘하면은 잘하면은 치킨 각도 볼 수 있어. 됐어, 탔어. 이제 다 끝났어. 오, 야야, 왜 그래 왜 그래. 쏴볼 테면 쏴보시지. 이거 방탄이거든. 하나도 안 무섭구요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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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소 취소. 무섭다 야. 어우 씨, 야, 겁나 세네.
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오케이, 비알디엠으로 살았죠? 그리고 나는 안전한 곳에 있죠? 총알을 아껴 써야지. 야, 근데 얘도 대단하다. 여기 어떻게 이렇게 숨어있냐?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야. 네 명이야. 너네들끼리 싸우면은 나는 내가 이걸 치킨 먹으면 돼. 아, 이런 말 하면 안 돼. 이런 말 하면은 꼭 이렇게 쳐들어와. 아니, 님들끼리 제발 싸워주시면 안 돼요. 자, 이제 서로 죽여라. 이제 서로 죽여라 제발. 서로 안 죽이는 거. 오, 좋아. 그래. 아이고, 그래. 멋있다. 니마. 오, 좋아 좋아 좋아. 그래, 안전하지 않은 곳에 있는 애는 죽어야지. 아, 제발. 오랜만에 시참 일 등 하는데 내가. 아, 머리 맞췄는데. 오케이. 둠피스트. 승우야, 넌 둠피스트가 아니었어. 아, 좋아. 오케이! 드디어 치킨! 치킨 푸가고 울려라! 드디어 치킨을 먹었다 또. 아, 예, 여러분들 안 되네요 저한테. 아, 여러분들 저한테 안 되네. 아, 빨리 춤춰. 뭐, 뭐야. 아. 아, 나나라라. 아, 좋아. 깔끔했다. 와, 오랜만에 일 등 했다. 아, <laughs> 이겼다. <laughs> 예, 일 등 했다. 아, 기분 좋아. 아, 기분 너무 좋네. 아, 너무 기분 좋다. 자기장 위치랑 다 안 좋고 힐템도 없어서 연막도 없어서 죽었네요. 그게 바로 배틀그라운드의 묘미 아니겠습니까? 이번 판 막판으로 하고 까드라이더 갈 테니까 참으로 카트라이더 한번 해봅시다. 여러분들 또 이제 배그하여 카트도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좀 보게 좀 구경 좀 합시다. 너희들 얼마나 잘하는지 좀 실력 좀 봐야겠어.
어, 야야야야, 야, 밀지마. 아이, 뒤에서 쳤어. 아, 이건 못 따라잡아. 이건 못 따라잡아. 오, 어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이러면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!